여름방학 고양시 초등학교가 드론 교육장이 됩니다. 다가오는 여름방학 고양시 일부 초등학교에서는 단순한 방학 보충 교육이 아닌 창의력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특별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바로 찾아가는 드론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 교육은 고양교육지원청이 주관하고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직접 운영하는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에게 미래 기술을 실습 중심으로 배우게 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드론 교육, 미래 기술의 첫걸음. 이번 드론 교육은 2025년 8월 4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되며 고양시 관내 4개 초등학교가 선정되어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각 학교에서는 2회차에서 5회차까지 유동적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교육 내용은 드론의 기본 구조와 원리부터 시작해 조종 실습, 안전교육, 드론 미션 수행까지 폭넓게 다루어집니다. 이론적인 교과식 수업을 넘어 학생들이 직접 기기를 만지고 조종하며 배우는 체험형 수업으로 운영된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찾아가는 드론 교육, 모든 장비와 인력 지원. 이번 드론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가 모든 장비와 인력을 전담합니다. 드론 기기와 조종기, 안전 장비는 물론 전문 강사까지 제공되어 학교에서는 별도의 준비 없이 교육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학생들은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환경에서 드론을 배우고 방학 중 학교를 찾는 기회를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드론 교육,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교육. 드론 교육은 단순히 드론을 조종하는 기술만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공간지각력, 논리적 사고, 문제 해결력, 협동심 등 다양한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융합형 교육입니다. 또한 코딩과 인공지능을 연계한 교육으로 학생들이 미래 산업에 필요한 기술을 배울 수 있게 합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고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드론 교육은 그 자체로 진로 탐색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드론 교육의 대중화, 고양교육지원청과 한국드론교육센터의 협력. 고양교육지원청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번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드론 교육의 대중화를 실현하고 공교육 내 미래 기술 체험 기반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단기간의 프로그램이지만 학생들에게 평생 기억에 남을 소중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미래의 인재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이 프로그램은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